대입해주고 싶어요. 얘네 둘을 여기 주위에 있는 식에다 대입을 한다고요. 이렇게 대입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. 대입을 해주면요. x자리에 이 빼기 y를 대입하는 거죠. 그래서 이 괄호 이 마이너스 y 더하기 y제곱으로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사가 될 거니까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오게 된다고요. 그럼 찬영아, 이 차식의 최소값이니까 어떻게 풀어야 돼?
최소값이요?
네.
그걸 구해요.
그게 뭐예요?
Y값?
자, 최대 최소할 때 최소값 어떻게 풀자 그랬었니? 진원아.
그거 완전 제곱식 만들라고요?
그렇지. 완전 제곱식 만들라 그랬지. 완전 제곱식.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야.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이라고. 그럼 y가 몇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예요?
일이요.
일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최소값은 삼이라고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.